안녕하세요. 뜨개지우입니다. 오늘 같이 해보실 거는 뜨지 루즈핏 조끼라는 거를 할 건데요. 지금 제 생각에 뒷판을 약간 길게 하고 앞판을 조금 짧게 해서 뒷판은 엉덩이 정도 오고 앞판은 배만 가리는 정도로 약간 한 5, 6cm 정도 차이가 나게 그런 디자인으로 해볼 겁니다. 그 대신 루즈핏이라는 말이 이제 좀 크게, 그러니까 프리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한 <laughs> 66 정도 입게 됐는데 점점 사이즈가 커지죠. 그래서 그냥 홈웨어를 입고 입다가 누가 오면은 이게 배가 예쁘지 않아서 <laughs> 가려야 돼요. 뭘 하나 걸쳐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해서 제가 또 이게 루즈핏 조끼를 디자인하게 됐습니다. 제가 입어야 되니까요. 제가 입을 걸 해야 이게 재밌고 진도가 잘 나가요. 이게 내가 필요하지 않은 걸 하면은 재미가 없어서 안 하고 애정이 덜 가니까 디자인이 완벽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입고 싶은 루즈핏 조끼를 지금부터 같이 해볼게요. 실은 마카롱 실이에요. 이게 저렴하고 그게 품질이 좋습니다. 빨았을 때도 보풀 같은 것도 잘 안 일어나고 늘어나지도 않고 그럴 것 같아서 요 실은 지금 오랫동안 사용해본 실이니까 요걸로 떠볼 거예요. 줄바늘은 5mm 사용할 거고요. 줄바늘이 2개 정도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코 막은 핀이 3개가 필요합니다. 코 막은 핀은 요거고요. 표시핀이 또 있어요. 표시핀. 이렇게 중간중간 표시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표시핀이 한 10개 있으면 좋겠죠. 많이 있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돗바늘까지 필요하고 이제 보조실이 필요합니다. 보조실이 왜 필요하냐면 코 주워 올리는 코를 흔들코는 너무 어려워요. 어려운 건 아니고 예쁘게 나오지 않고 저번에 한번 모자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렇게 주워 올리는 코를 보여드릴 건데, 지금 블랙이라 잘 안 보이시지만 이 주워 올리는 코가 사실은 제일 예쁘게 잡혀요. 잘하는 사람이나 못하는 사람이나 똑같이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완벽하게 배워놓으면 코 잡는 거, 예쁘게 코 잡는 거 확실하게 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하나하나 풀어가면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해볼 건데요. 또 영상이나 책에서 보면 주워 올리는 코를 할 때 여기 이거를 보조실을 코바늘로 잡고 하거든요. 그런 방법도 있는데 제가 손에 안 익어서 코바늘로 코 잡기는 너무 시간이 걸려서 짜증이 나서 안 되겠어요. 그래서 저는 원래 제가 하는 식으로 코 잡는 거를 보여드릴 겁니다. 그 대신 이건 차이는 있어요. 코바늘로 보조실을 사용하면은 풀기가 완전 좋아요. 쌀자루 풀대기 그냥 주주주주 풀리거든요. 요거 하나하나 이게 중간중간 잘라서 풀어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해본 경우 해봤을 때 코바늘로 코 잡는 시간보다 얘 떼는 시간이 훨씬 <laughs> 적게 들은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줄바늘로 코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조실로 코를 잡는데 이거 보조실로 주워 올리는 거 코를 책에서 보거나 영상에서 보시면 되게 코수 계산을 어렵게 해놨더라고요. 그죠? 근데 저는 이걸 그냥 저기 한 게, 내가 100코를 잡고 싶으면 50코를 잡는다 생각하고 잡으면 돼요. 그 대신 그게 복잡해진 이유가 50코를 잡으면 101코가 나옵니다. 50코를 잡으면 99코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헷갈려 하는 거예요. 그 대신 이걸 생각하시, 100코 잡고 싶은데 101코 잡아도 한 코 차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죠. 그러니까 저는 100코 잡는데 50코 잡으면 되는데 50코 잡으면 양쪽 끝이 겉뜨기로 시작해서 안뜨기로 끝나게 돼요. 겉뜨기로 시작해서 겉뜨기로 끝나게 되면은 이제 꼬맬 때도 좋고 더 예쁘니까 51코를 잡아서 101코가 나오게 할 겁니다. 고무, 그게 무슨 말인지 아마 떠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일단은 50코를 마코를 잡아줍니다. 51코를 마코로 잡아줘요. 마코는 알죠? 하나, <laughs> 예상을 너무 조금 해서 이거 조금 잡았죠. 자, 101코를 잡았어요. 101코라고 시작했을 때 이제 다시 내가 오늘 몸판을 무슨 색으로 하고 싶은지, 저는 검정색으로 했는데 이제 잘 보이는 색으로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자, 코를 잡고 잡았죠. 겉뜨기 합니다. 겉뜨기. 자, 겉뜨기를 한 단을 뜹니다. 이거를 요실로 잡죠. 요실로 사실은 끝까지 막으실 분들은 이걸 길게 남기는데, 저는 요번 디자인에서는 끝에 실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짧게 잡아도 돼요. 그래서 겉뜨기를 한 줄을 뜰 거예요. 151코를 해서, 자, 겉뜨기 한 줄. 초보자는 조금 복잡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렵지 않아서 저는 가능하시리라고 봅니다. 초보자도 설명만 잘 들으면. 자, 겉뜨기를 한 줄 했죠. 실 돌리는 건 항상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겉뜨기는 아래에서 위로. 자, 한 줄 떴죠? 다시 지금 미끄러워가지고 <laughs> 이렇게 시간 잡아먹으면 안 되는데. 자, 겉뜨기 한 줄 떴죠? 다음에 안뜨기 한 줄을 뜹니다. 주워 올리는 코가 예쁩니다. 그래서 주워 올리는 코로 할 거예요. 자, 옷 뜰 때는 그래서 흔들코는 좀 어렵고 예쁘게 나오기 힘드니까 저는 이 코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자, 이렇게 했죠. 안뜨기 한 줄 했죠. 쉽죠? 아직까지 쉽죠? 끝까지 이렇게 하면은 어려운 건 없어요. 끝을 잘 정리를 해놓고 다시 겉뜨기 한 줄. 지금 이게 50코, 51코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저 같은 디자인. 제가 사이즈를 프리 사이즈 루즈핏 조끼를 다른 그 옷에서 보고 이제 사이즈를 정해서 하는 거니까 5, 6, 6, 7, 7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겁니다. 뜨개 옷이 장점이 <laughs> 거의 맞아져요. 몸에. 어떤 분들은 뚱뚱해 보인다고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이 좀 극대화시키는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볼륨을 좀 더 살려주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더 <laughs> 날씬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글래머스럽게 보이니까. 볼륨이 확확 사는 스타일이죠. 그러니까 뚱뚱한 사람들은 무조건 볼륨 나오면 막 뚱뚱해 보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여성이 이렇게 라인이 더 들어가지니까 저는 장점이 있다고 봐요. 자, 다음에 겉뜨기 한 줄, 안뜨기 한 줄, 겉뜨기 한 줄 떴죠. 지금 안뜨기 뜰 차례거든요. 안뜨기 뜬 줄에서 코를 잡을 거예요. 지금부터 중요해요. 자, 안뜨기 하는데 안뜨기 코부터 안뜨기 있는 코를 뜨고, 자, 겉뜨기를 떠야 되는데 겉뜨기는 요 밑에서 요 핑크에서 제일 첫 번째 요거 있죠. 요거를 자, 왼쪽 바늘로 이렇게 해서 그대로 겉뜨기를 떠줄 거예요. 안뜨기는 그냥 하나 떴어요. 겉뜨기, 아, 이게 뭔 핑크를 잡아 올린대. 핑크를 잡아 올리면 안 되죠. 제 색깔 요거 핑크 밑에 있는 거, 요거를 겉뜨기를 떠주고, 다시 안뜨기는 바늘에 있는 거 떠주고, 다시 겉뜨기는 요 밑에 있는 거 제 색깔 요거, 자, 이런 식으로 겉뜨기 하나, 안뜨기는 요 밑에서 제 색, 알 수 있죠? 다시 안뜨기 뜨고 겉뜨기는 요거로 이렇게 하면은 돼요. 요거를 겉뜨기 뜨고 안뜨기 뜨고 겉뜨기 뜨고, 아니 자꾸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아니 잠깐만, 헷갈려 죽겠네. 안뜨기는 요거 들어 했잖아. 지금 내가 뭐가 바빠. 겉뜨기 떴으면 안뜨기 떴고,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또 차례인가 보네. 응. 겉뜨기 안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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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뜨기. 자, 안뜨기로 끝났죠. 자, 안뜨기로 시작해서 안뜨기로 끝났어요. 요 면이 안쪽 면이에요. 그럼 겉은 이쪽이 이제 겉면이 됐죠. 겉면에서 봤을 때는 겉뜨기로 시작해서 겉뜨기로 끝나는 거가 돼요. 이제 코는 다 잡은 거예요. 그러면 몇 코가 돼? 이제 50, 내가 열, 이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하나가 남죠. 자, 홀수로 잡으면 홀수로 끝나니까 양쪽에 두 개 다 지금 겉뜨기예요. 여줄까지 한번 떠볼까요? 코 잡는 거 되게 어렵죠. 그럼 여기서 겉뜨기 시작해서 이제 원래 뜨던 식으로 고무단 뜨는 것처럼 뜨는 거예요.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이렇게 안뜨기, 겉뜨기. 자, 이제 코는 다 잡은 거예요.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또 서술형 도안 한번 잘 읽어보시고 영상하고 비교해 가면서 다시 한번 해보시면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엄청 예쁘게 잡혀요. 이게 지금 코가.
뜨개방에 가서 이거 코 잡는 거 하루 배우면 끝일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서 배우니까 집에 오면 하나도 생각 안 나죠. 그러면 또 등판 잡을 때 또 가야 되죠. 등판, 저는 모든 옷을 등판부터 뜨거든요. 근데 앞판 잡을 때 또 뜨개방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거니까 저는 한꺼번에 앞등판을 동시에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코 잡는 건 뭐 앞등판이나 뭐 소매나 다 똑같겠죠? 자, 겉뜨기로 끝났죠? 그럼 잘 됐어요. 저는 그리고 이제 몸판은 메리야스 뜨기로만 뜰 거예요. 무늬를 넣으면은 예쁘긴 하지만 옷이 더 톰해지고 뜨기도 힘드니까 메리야스 뜨기만도 예쁘게 뜨면은 훨씬 옷이 고급지고 예쁩니다. 이건 이제 필요 없죠. 이거 핑크색 실은 필요 없는데 지금 쪽가리를 또 갖다 놨냐? 저 가위를 안 갖다 놨네. 핑크는 실 잘라도 되고 이제 요 실만 갖고 뜨는데 요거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가 안뜨기라, 안쪽 면이라 그랬죠. 그럼 안뜨기부터 떼야지. 이렇게. 그죠? 메리야스 뜨기 뜨고 있는 거예요, 지금. 메리야스 뜨기는 이제 101코예요. 101코로 메리야스 뜨기를 코 잡는, 고무단은 12단을 뜰 겁니다. 고무단 12단 뜨고 나서 101코로 메리야스 뜨기를 40cm 떠주는데요. 40cm 잴 때는 고무 처음부터 끝까지 고무단부터 40cm를 재는 거고, 메리야스 뜨기만은 저는 80단을 뜨니까 요 정도 40cm가 나왔던 것 나옵니다. 자, 이렇게 안뜨기 한 줄, 다음에 겉뜨기 한 줄. 자, 이렇게 뜨면은 메리야스 뜨기가 나옵니다. 이제. 자, 이렇게. 자, 메리야스 뜨기예요. 겉뜨기 한 줄, 안뜨기 한 줄. 못 뜨려고 생각하신 분들은 아무리 초보자라도 메리야스 뜨기는 모르더라도 겉뜨기 안뜨기만 하시면 뜰 수 있겠죠. 자, 겉뜨기 한 줄 떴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깨 줄이는 것까지 가르쳐 드릴게요. 설명만으로 이제 가르쳐 줄게요. 한 시간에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 주지? 지금 메리야스 뜨기예요. 그럼 어디까지 이제 40단을 뜨고 나면 어디까지 되냐면 요만큼 뜬 거예요. 여기까지가 40단이에요. 여기 40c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0cm. 40cm, 그 80단 뜨고 나서 그 단에다가 표시핀을 꼽아줘야 돼요. 너무 끝에다가 하면은 나중에 이렇게 어깨 파면서 없어져 버리니까 약간 한 29호 정도 와갖고 여기다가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 대신 양쪽 다 해주셔야 나중에 줄이고 뭐 할 때 좋아요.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40단을 떴으면, 자, 어깨 파는 거 있죠. 겨드랑이 파는 거 가르쳐 드릴 거예요. 겨드랑이는 3코 한 번, 2코 한 번, 한 코 한 번. 그럼 6코가 되죠. 양쪽을 다 파줄 거예요. 자, 코 줄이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코 3코 줄일 때는 항상 끝에서 하나는 안 뜹니다. 안 뜨고 그 다음 코를 뜨고 밖에 거를 하나 엎어줬어요. 하나 없어졌죠? 두 개 없어졌죠? 아이고야. 세 코 없어졌어요. 이렇게 엎어놓은 식으로 해갖고 이제 뜨죠? 이렇게. 자, 쭉 떠갖고 안 뜨게 이제 이것도 다 가면 너무 이게 지금 안 보이니까 답답하죠. 다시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건 안 뜨기. 이제 여기 겉뜨기에서 금방 만약 한쪽을 줄였으면 나머지 저쪽은 안 뜨기에서 줄이게 되죠. 안 뜨기에서도 안 뜨고 하나는 안 뜨고 하나 다음 거 떠서 뒤에 거를 앞으로 엎어주세요. 또 떠서 뒤에 거를 앞으로 엎어주고 또 떠서 뒤에 거를 앞으로 엎어주고 세 개 엎어졌어요. 그러면 이게 쭉 가지겠죠. 다시 이제 겉뜨기 때 이제 그때는 두 개를 엎어주면 되고 또 양쪽을 다. 그 다음엔 또 이쪽 왔을 때 또 두 개 안뜨기에서 두 코 엎어주고 다시 겉뜨기에서는 하나씩만 없어지면 되니까 한 코 없을 때는 그냥 두 코를 한꺼번에 떠버리시면 없어지게 되겠죠. 그래 가지고 제가 표시를 이거 시작할 그 40단 떴을 때 40단에 표시해라 그랬잖아요. 여기서부터 나머지 단을 셌을 때 이 코 줄이는 거 상관없이 여기서부터 22단만 뜨면 돼요. 그러면 이제 목을 팔 건데, 저는 이 루즈핏 조끼에서도 목 파는 거를 앞뒤판도 똑같이 팔 거예요. 왜냐면 요즘은 이게 언밸런스하게 등판하고 앞판 길이를 다르게 해서 뜨는데, 그래도 또 어떤 날은 배가 더 길었으면 좋겠고 그런 옷도 있잖아요. 그래서 앞뒤를 목을 똑같이 파서 번갈아 가면서 자기가 배 가리고 싶은 날은 배를 더 긴 거 입고 이렇게 돌려서 입을 수 있도록 앞뒤 목을 똑같이 팔 거예요. 저는 그런 식으로 해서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게끔 많이 파거든요. 똑같이 많이 파진 않을 건데 그렇게 해서 앞뒤판을 똑같이 지금 전 사실은 이만큼 다 끝내놨거든요. 등판은 끝내놨는데 앞판 똑같은데 앞판을 어디까지 떠오라 그러는 거냐면 여기까지 뜨란 얘기예요. 여기까지. 목 파는 게 어려우니까 지금 목도 이쪽으로 등판을 다 파놨죠. 앞판도 똑같이 팔 거예요. 지금 이게 많이 파지면 보이지만 여기 나중에 고무단 뜨면은 많이 줄어들거든요. 자, 지금 여기서 겨드랑이 요 첫 번째 표시핀 40cm 했던 표시핀에서 여기서부터 22단 여기에 표시핀을 또 해놨어요. 여기에 이제 이게 파는 거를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 준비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여기 보여드리면 이제 둘째 날은 요만큼만 떠오라고. 사실은 요만큼 <laughs> 하기도 힘들죠. 그렇지만 이건 이제 영상으로 보면 되니까, 돌려서 보면 되니까 여기까지 똑같이 어깨만 팔 수 있으면 여기까지는 뜰 수 있잖아요. 어깨 파는 거 금방 보여드렸고 요만큼 영상 보고 옷을 뜰 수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참 마음은 굴뚝 같은데 <laughs> 잘 하시면 알아들으시는 분은 알아들으시고 그럴 것 같아요. 이만큼 큽니다. 한번 재볼까요? 지금 자연 상태에서 쟀을 때 몇 센치 나오나 볼까요? 제 솜씨로 했을 때 50, 한 60까지 나와도 돼요. 루즈핏이니까 저는 58cm 나오네요. 58cm. 근데 60까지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떠갖고 다시 다음 시간에 둘째 날 다시 만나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둘째 날 또 만나요. 안녕.